밭일공, 으, 이으. 아래에 철봉 디귿 으, 으가 있고 아래에 가시 점이 있으면 밭일공 삼 급. 한자는 일곱 개의 스펠링으로 이루어진 문자입니다. 한자 스펠링 일곱 개. 으, 이, 니은, 디귿, 바나나, 가시점. 밭일공에서 한글 모음 으는 몇 개가 있나요? 밭일공을 위쪽에 있는 장인공과 아래쪽에 있는 조개패로 나누어서 보십시오. 그러면 위쪽에는 두이가 있고 아래쪽에는 철봉 디귿 안쪽에 붙어있는 으 세 개가 보일 거예요. 으 두 개는 두 하늘, 으 세 개는 셋째 하늘이라는 의미입니다. 밭일공에서 한글 모음 이는 어디에 있나요? 두 하늘을 보십시오. 그러면 두 하늘 사이에 붙어있는 이가 보일 거예요. 이는 사람을 의미하는데요. 왜 두 하늘에 사람이 붙어 있을까요? 두 하늘이 사람임을 나타내기 위해서인데요. 두 하늘은 모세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밭일공에서 한글 자음은 무엇이 있나요? 디귿입니다. 디귿은 빛이라는 의미인데요. 디귿의 변형인 철봉 디귿으로 표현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철봉 디귿 안쪽에는 셋째 하늘이 붙어 있는데요. 이것은 셋째 하늘에 있는 빛을 표현한 것입니다. 밭일공에서 가시와 점은 어디에 있나요? 조개패를 보십시오. 그러면 셋째 하늘 아래에 있는 가시 점이 보일 거예요. 가시는 고통, 희생, 점은 보배로운 피라는 의미입니다.